우와, 우와, 되게 빨라. <laughs> 아니, 왜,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봐, 빛나는 건가 봐.
어,
이거 선명도 낮추면은
어, 아니 저기 베이비 그루트도 있잖아. 어, 어, 로키도, 로키도 똑같이 생겼어.
진짜 잘생겼, 진짜 똑같이 만들었네.
우와.
여기 이것도 있네.
어, 귀엽잖아. 아, 와, 시그마도 있어.
음.
오, 니콜라이도 있고.
시그마 누구인다 이제 기억 안 나.
오른쪽에서 세 번째 있는 거였어.
뭐야.
음. 근데 이거 다 닌텐도나 플레이스테이션이야?
그런 거 같은데? 거야, 카레 먹고 얼굴 빨개진 것 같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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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귀여워. 이렇게 웃고 있는 애도, 어, 응.
어, 똑같이 골랐어. 날씨 좋다.
우리 오늘 꽃 같아가지고 오고 있는 거 보기?
그래?
웰빌딩.
음, 귀여워. 입. 좋을까? 얘 울먹이는 거 시나모롤도 있어. 뭐해?
응, 이 한 개는 뭐야?
얘는 요거랑 똑같.
어, 이거 딱 하나 남았어.
이거 해볼까?
응.
응. 두 개. 카드도 있는 거지?
어, 스티커가 있는 건가?
이거. 우와, 적립도 있어.
오,
회원가입.
회원가입. 다급.
응. 아.
오, 뭐야? 어, 잠깐만, 뭐 나왔으면 좋겠.
나는 뭐가 좋냐면,
언니는 얘가 제일 귀엽나?
어, 얘 아니면 요, 여기 네 개가 다 좋아.
이 웃는 게 너무 귀엽지?
어, 웃는 게 귀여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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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인가, 얘인가?
노란색?
얘인가? 설마?
아, 안 돼, 뭔지 안 보여.
아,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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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어, 근데 이것도 귀엽다.
어, 근데 이거 잘 뽑은 것 같아.
어, 음.
이거보다 귀엽네.
차분한 애가 좋아 나는. 장총.
<laughs>
추위 같아. 앉아있는 포즈여가지고.
그냥 꽂기만 하면 돼?
아, 왜냐면은 나는 이거 케이블 달려서 까지 있어서 나는 좋아.
상품이 나왔습니다.
응.
아, 그 띵동 이런 거? 이게 뭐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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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대박.
다 예뻐서 나 얘나 이거.
좋겠어? 음.
아, 꽂아야 되지.
응, 응. 어, 제발. 어, 어, 바로 보인다.
그 고양이, 고양이. 어, 그래도 귀엽게 생겼네.
예. 귀여워.
귀여워. 발도 하트야.
근데 이렇게 안에, 꼭 안에 있으면 귀엽다, 엄청.
어.
어, 아니, 저 움직이는 거 봐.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어, <laughs> 귀여워. 어, 있는 거였어.
어.
어, 일광욕 하나 봐.
어, 목 완전 길어.
음.
<laughs>
자, 그게 감.
언니 눈 감아봐. 내가 이렇게 하고 멈춰 했을 때.
아, 멈춰.
아, 아직 안, 안 했어.
에?
기다려봐. 기다려봐. 해.
멈춰.
어!
뭐야?
얘야.
아, 얘는 이미 알잖아, 근데.
그러니까. 그럼 다시 할까?
아니야, 아니, 한번 일단 뜯겠습니다.
어, 살짝 눌러야 되나?
음, 어.
어.
야무져.
어, 너무 귀엽다.
오씨, 하나 더 할 걸 그랬네. 어, 너무 귀여워.
너무 예쁘지 않아?
어?
근데 언니, 여기 왜, 왜 부끄러운 거지? 그 빨간 거지.
음.
뒤에 봐봐, 뒤에. 이거 그거 같아. 디즈니의 고양이 중에 목에 이런 리본 있는 애 뭐지?
아, 음.
응.
오타쿠 같은 거부터 뜯어.
<laughs>
어, 오, 아키.
오! 멋있다.
아키입니다.
멋있는데?
음. 뒤에 이런 것도 이거 되게 멋있지, 반짝이고.
음. 음. 똑같은 인물이야?
응, 아키 어렸을 때.
어, 대박.
이거.
아, 귀여운 거 나와라.
어, 이거 설마 중복이면 안 되는데? 나 이거 있는 것 같은데? 아, 집 가서 봐야겠다.
띠로리로.
아닌가? 아, 아닌가?
어, 근데 너무 귀여운데?
귀엽지?
중복이면 나 가져야지.
어, 그래. 중복이면 너 가져. 근데 아닐 거, 아닌 것 같아.
근데 나 이런 노란 체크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아, 그래?
어.
아, 아닌가? 나 파란 체크인가? 어, 귀여워.
음, 너무 귀여운데?
이거 찢어지면 안 되니까. 아니, 일단 껌은 아, 이렇게 해서 뒤로 이렇게 딱 해야 돼.
오, 오호. 아, 그 정사각형 스티커구나.
음.
하나 그거야.
어,
어머! <laughs>
아, 얘는 또 반짝이가 이렇게 동그란 게 반짝이가 이렇게 있네. 어, 하치와레. <gasps> 얘 귀여워.
귀엽다.
핫,
어.
핫. 아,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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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어, 얘 너무 귀여워. 이거 화장하고 있어.
어. 아, 화장품.
어, 진짜 미쳤다. 너무 귀엽다.
히히.
나 얘도 마음에 들어.
음.
여태까지 언니가 한 번도 못 뽑은 것 같아.
어, 귀여워.
<laughs>
얘.
얘는 조금해서 다른 애들도 있었나 봐.
음. 그런가 봐. 어? 분홍색이야.
어, 그래? 어, 어.
분홍색이면 뭐지?
분홍색.
아!
아, 눈 뜨네요?
아.
아하.
에헤.
<laughs> 그래도 귀여워. 그래도
그래도 귀엽네.
어,
웃는 애들이 귀여운데.
뭔가 특이하달까?
음.
어머머, 어머. <laughs> 아니, 근데 이가 너무 귀여워.
귀엽게. 아! 어머, 이빨도 있네.
다른, 언니 얘는 이가 없어. 웃는 애는.
아.
너무 귀엽다.
아, 귀여워. <laughs>
과자 하나. 아.
오. 응.
우와. 언니 이렇게 생긴 거 사는 거 처음 봤어.
어. 응.
그 과자. 오! 왜, 왜, 좋아하는 그거야?
이쁘다. 신호부. 어.
우와.
이쁘지?
우와.
근데 되게 어둡다.
응. 우와.
어머! 진짜 이쁘다. 이거 그냥 이렇게 꺼내볼까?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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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머, 어머, 너무 귀엽잖아.
포차코다.
너무 귀엽잖아.
카드는 뒤에 있...
없, 없는 거 아니야?
응? 어?
이 안에 없어?
아니야.
응?
어? 원래 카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카드가 없나 봐. 어? 그럼 이거 왜 산 거야? 맛있어서? 아니, 여기 카드 일 종이라고 돼. 어머.
응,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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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귀엽다.
뭐야, 십오 센티미터라며.
십오 센티미터는 아닌 것 같아.
이게 실, 이게, 이게 실,
음.
언니도 십오 센티미터로 봤지?
음. 음, 귀여워.
<laughs>
어머.
어? 아, 이게 레몬 붙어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아, 세워야 되나 봐.
어.
어머. 오징어 사마. 음.
근데 숟가락이 어디? 아, 숟가락은 그냥 여기다가 넣는 거야.
아,
근데 이, 이, 이것보다 그냥 피규어들만 예쁘다.
음. 어, 어머, 이쁘다. <laughs>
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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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그락. 어우,
아, 그치?
오, 잘 뜯기는 게 왠지.
어.
어때? 보여?
열어봐, 열어봐.
보여? 보여? 아씨 미쳤네. 음, 울게 됐구만. 음. 아, 언니 이렇게 봤을 때 이거 보였어?
어, 보였어. 그래서.
아, 진짜.
근데 긴가민가해서 열어봐, 열어봐 했는데 맞았어.
했는데? 돌았다. 아, 재밌다. 또 가자. 아, 어떻게 이게 나오냐?
우와.
아.
대박이다. 똑바로 한번 보여주세요. 예쁘네.
이게 메롱이었어.
아.
우와, 우와. 대박, 대박. 쏙 들어갔어. 아, 좋은가 봐. 어머. 어, 너무 귀엽다. 음.
어머, 친구다, 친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녕, 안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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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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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너 너무 예쁘다. 아이, 예뻐.
흔드세요.